예, 안녕하세요. 전해일 회사 행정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촌계 설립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어촌계에는 뭐 지난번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바닷가 어떤 마을, 음, 그런 동네에서 어, 마을 사람이나 음, 마을 사람들이 이제 서로 이제 합의를 해서 총회를 열고 어, 그 지역 마을가에 있는 어, 해상 자원을 공동으로 이용하고 어, 또 어, 공동으로 수익을 배분하고 어, 그 다음에 이 어촌계에 가입돼 있는 사람들이 이 상호간에 이제 허가를 받고 어, 바닷가에서 어, 이렇게 고기를 잡는 그런 어떤 어, 역 행위를 음, 하도록 도와주는 에, 그런 어떤 법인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근데 그게 마음대로 할 수, 이렇게 뭐 마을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어, 그렇게 하기로 합의를 봤다고 되는 게 아니고 어, 말 그대로 국가 행정기관에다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허가를. 어, 우리는 이런 어촌 마을에서 이렇게 어촌계를 설립할 거니까 어, 이제 인가해달라 이런 식으로 어, 신청을 해야 됩니다. 신청을 해서 그 관, 관련 관계 기관에서 어, 심사를 한 후에 이제 인정을 해주면 이 어촌계에서는 말 그대로 이제 이 예, 공동어업을 통해서 어획량을 아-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수익을 공동으로 분배할 수 있다. 즉 뭐냐면은 어촌계가 이제 허가를 받으면 그 어촌계에 가입된 사람이 예, 또 관계기관에서 어, 허가를 받은 그런 바닷가 어, 지역에서 어, 이 음, 물고기나 이런 에, 해산물을 갖다가 채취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 외부 사람들이 와가지고 함부로 어, 그런 어, 수산물을 어, 이렇게 잡거나 채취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우리가 어, 바지락 캐기 예, 뭐, 뭐 이런 해안가 체험, 갯벌 체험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갯벌 체험 같은 건 다 그 지역의 마을 사람들의 어촌계에서 관할을 하면서 어, 이렇게 에, 수익을 이렇게 얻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즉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갯벌 체험 같은 경우에는 입장료를 내야 돼요. 예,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서 이제 말 그대로 어, 조개라든지 바지락이라든지 뭐 어? 조그만 게죠, 게. 예, 조그만 게, 바닷게 이런 거 잡다 잡는다든지. 저도 이제 아이들하고 가서 어, 그런 음, 갯벌 체험도 해봤어요. 이제 근데 거기서 나오는 입장료라든지 그런 수익이 바로 어촌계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어촌계에서 공동 이익으로 이렇게 나눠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아직까지 혹시라도 어촌계가 설립되지 않은 어촌마을이 있다고 한다면은 다섯 명 이상, 특수한 경우 이 도서, 즉 섬에는 다섯 명 이상이에요. 예. 그리고 그냥 일반에서는 열 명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어, 각 법으로 규정되어 있어요. 최소한의 인원이. 모여가지고 어, 이 어촌계를 설립하면은 예, 상당한 어떤 경제적 이득이 될 수 있어요. 이런 공동 사업뿐만 아니고 정부 지원 및 정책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 어? 대출이라든지 이런 걸. 그 다음에 공동체가 강화되고 조직적으로 운영될 수도 있다. 예, 뭐 수익을 공동으로 배분되고 또 같이 일도 하고 그러니까 더 두텁게 음, 정을 나눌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이 수산자원 관리 및 지속 가능성 확보 당연하겠죠. 어촌계에 있는 사람만 이런 물고기라든지 이런 어, 어획물을 채취할 수 있으니까 어, 그다음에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갯벌 체험처럼 관광 및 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어촌계를 설립을 하면은 경제적으로 어, 또 법적 제도적으로까지 또 보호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 무조건 득입니다. 물론 뭐 이렇게 실도 있겠지만은 뭐 어촌계 설립하는데 이제 이런 전해일 행정 회사 행정사 같은 일반 회사 행정사 같은 어, 사람에게 수임료 주는 게 뭐 어, 돈의 축도 속하지 않죠. 이런 어촌계 설립의 장점에 비해서는 솔직히. 음, 그래서 잘 어촌계를 만들면은 상당 경제적 이득을 취할 수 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 예, 어촌계를 설립하지 않은 어떤 예, 바닷가 마을이라든지 어촌 마을, 예, 그리고 어, 지역이 달라가지고 기존 어촌계에서 이렇게 탈퇴를 하고 새로운 어촌계를 만들려고 하는 음, 분들, 그 다음에 어, 지역 아직까지 그 지역에는 어촌계가 설립되지 않은 않은 음, 그 바닷가 해수욕이라서 어, 해역이라서 어, 또 어, 이렇게 우리가 분점 내듯이 예, 또 다른 어촌계를 만들고 싶은 분들, 아무튼 여러 가지 복잡한 사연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예, 법학박사, 회사행정사, 일반행정사, 전해일 행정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